안녕하세요. KN솔루션의 기술지원팀입니다. 오늘은 설계 업무 환경의 변화와 최신의 설계 환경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 자료는 3D Experience 플랫폼에서 3D 스토리를 이용하여 제작하였고, 3D Experience 플랫폼 위 정보 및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게시판에 게시한 자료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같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제도판에서 설계를 하다가 2D CAD로 환경이 변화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가지 부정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는 컴퓨터와 소프트웨어의 구매 비용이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습 시간도 필요하고 손으로 그리는 것보다 훨씬 느리다는 것입니다. 이때 숙달된 작업자는 정말 손이 빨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설계 업무를 하는 곳에서는 이제 더 이상 제도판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업무용 책상과 커다란 제도판을 둘 넓은 공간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도면을 찾기 위하여 거대한 도면 보관 장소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업무 공간의 최적화와 도면을 찾고 배포하기 위한 물리적 이동 시간과 작업 시간을 획기적으로 감소시켜 직접적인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 도면의 수정이 용이하여 처음부터 모든 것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수정하여 파생시키는 방법으로 도면을 그리기 때문에 작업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또한 디지털 파일을 복제하고 배포하고 출력이 용이하여 설계자의 물리적 작업 시간도 획기적으로 감소시켜 전체적인 업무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이후 중대한 변혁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2D CAD에서 3D CAD로의 변화입니다. 역시 처음에는 거부감이 많았었습니다. 시각적인 화려함에 호기심도 있었지만 훨씬 더 고사양의 워크스테이션과 몇 배에 달하는 소프트웨어의 가격의 비용적인 부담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현장에서는 2D 도면을 참조하며 작업을 하였기에 긴 시간을 들여서 모델링을 하고 다시 2D로 도면을 작업해야 하므로 이중의 노력과 시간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업무에 적용하기 힘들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특정 업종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회사가 3D CAD를 사용합니다. 과거 2D로 작업할 때는 물리적 부품을 제조하고 조립하는 과정에서 확인되던 간섭이나 동작 간 충돌 문제 등을 제작 전 3D로 확인하여 설계 변경을 위한 비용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2D CAD에서 3D CAD로의 변화는 단순히 설계 도구 또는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프로세스 즉 공정의 변화였던 것입니다. 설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시각적 마케팅 자료, 조립 공정에서의 사전 간섭 확인 등 타 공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데이터나 오류를 설계에서 사전에 확인함으로써 공정 간 업무의 생산성 향상으로 투자에 대한 이익으로 기업에서는 ROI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선행 해석 설계 프로세스는 3D CAD 환경을 기반으로 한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 3D 설계에서 간섭, 충돌, 물성을 통한 총 무게나 부피 등을 확인하던 것에서 설계자의 선에서 설계 스펙을 빠르게 결정하고 엔지니어링의 특성을 사전에 검증함으로써 테스트를 위한 시작품의 제작 횟수를 줄여 물리적 자재의 절약과 시간을 줄여 전체 공정을 줄이고 직렬적으로 나열되던 공정을 중첩시키거나 병렬화하여 동시 공학적 공정의 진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업은 이로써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더 빠른 시간에 제작할 수 있어 경쟁관계에서 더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제품 정보 관리를 위한 PDM 또는 제품 수명 주기를 관리하는 PLM 등의 기술 또한 기존의 환경에 더 확장된 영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제품을 제조하기 위하여 만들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설계 부서뿐만 아니라 관련 연관 부서로 유기적인 연결을 통하여 데이터가 적절한 권한의 체계를 유지하며 흘러서 효과적인 그리고 정확한 데이터를 이용한 협업 체계를 이루어 사람으로 인한 실수를 최소화하고 보다 최적화된 업무 환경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영역으로 효율적 업무를 위한 기술들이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또 한 번의 변혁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우리의 환경이었던 on-premise의 환경과 클라우드 기반의 환경입니다. On-premise 환경은 업무 환경을 위한 IT 환경을 사내에 직접 설치하고 운용하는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이번에 환경 변화 역시 과거의 변화와 마찬가지로 여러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회사의 지적 자산을 외부에 위치한 서버에 두고 운용을 한다는 것에 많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노하우인 지적 자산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지키기 위하여 많은 회사들이 보안 솔루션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 외부에 있는 서버에서 데이터를 운용하는 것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우려는 비교적 로컬 환경에서 느낄 수 있는 친숙함에서 벗어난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것에 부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에서도 그랬듯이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환경으로 점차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와는 다른 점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예전의 변화에서는 대기업이나 국가 연구기관 등 업무 생산성 개선을 위한 투자의 여력이 있는 곳에서 우선적으로 변화가 이루어졌었다면 현재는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역동적이며 젊은 기업 문화를 가진 곳에서 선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초기에 사내의 그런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적 리소스 등의 막대한 투자를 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사용료를 지불하며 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 방식은 일정 기간 운용 후 업그레이드를 위하여 또 다시 많은 비용을 들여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구축해야 하지만 클라우드 기반의 운용 방식은 자동으로 항상 최신의 기능으로 유지되므로 한정된 투자 자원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의 업무 환경에는 때와 장소, 장비에 얽매이지 않고 팀원 간의 원활한 소통과 더불어 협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변화하는 외부 요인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조 분야 클라우드 기반의 업무 환경을 위한 대표적인 솔루션은 바로 다쏘시스템의 3D Experience 플랫폼입니다. 세계적인 기업인 아마존의 인프라스트럭처 위에 다쏘시스템의 어플리케이션이 탑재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만일 우리 회사의 전산실에 이런 수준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관리를 위한 전산 인력, 외부 침입에 대비한 보안 등등의 인프라를 직접 구축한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할까요? 비용이 부담스러워 낮은 등급으로 투자한다면 지적 자산이 사내에 있다고 해도 안전하다고 보장할 수 있을까요? 3D Experience 플랫폼에는 설계, 엔지니어링 검증, 제조, 마케팅 등등 많은 영역의 솔루션을 갖추고 있고, 사용자는 필요한 영역을 선택하고 필요한 수량을 필요한 기간 동안 사용료만 지불하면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기반이므로 언제 어디서나 장비에 구애받지 않고 협업을 위한 업무 접근성 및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링 검증을 위해서라면 높은 능력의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만 그 능력을 받쳐주기 위한 고성능의 하드웨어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고사양의 고가의 장비를 1년 내내 사용하지 않는다면 굳이 회사가 직접 보유하지 않고 필요할 때 클라우드 자원으로 최대 144코어의 장비를 필요한 만큼만 최적화된 비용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3D Experience에 대하여 더 궁금해지시지요? 앞으로 관련한 정보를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하여 드린 여러 단계의 변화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그 변화에 동참해 오셨습니다. 앞으로 동참하시게 될 3D Experience 플랫폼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KN솔루션에 문의하여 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